안녕하세요, 픽스공입니다. 오늘은 기억을 잃은 소년 멘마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라면의 고명으로 사용되는 어묵을 나루토마키라고 하며 주인공 나루토의 이름도 여기서 따온 것입니다. 그리고 라면의 고명으로 사용되는 죽순을 멘마라고 하며 오늘 소개하는 멘마의 이름도 여기서 따온 것입니다. 사실 그의 본명은 멘마가 아니며 끝내 본명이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그럼 그는 왜 멘마라는 이름으로 불리게 됐는지부터 시작해 본격적으로 멘마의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때는 사스케 탈환 작전 직후 테우치로부터 절벽에서만 자라는 환상의 멘마를 얹은 일약 라면에 대한 얘기를 들은 나루토는 임무를 마치고 마을로 돌아오는 길에 절벽에서 멘마를 채취했는데, 그때 절벽 아래에 의식을 잃은 소년을 발견하게 되었고 그 소년을 마을의 병원으로 데려왔습니다. 얼마 후 그 소년은 의식을 되찾았지만 기억을 잃은 상태였고 신원이 불분명하다 보니 마을에서 계속 치료하기도 애매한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밤에 낙뢰로 인해 병원에서 불이 나기 시작했고 사람들이 대피하고 있을 때 소년은 마치 불에 트라우마가 있는 것 마냥 괴로워했습니다. 그때 소년은 갑자기 아기 울음소리가 들리자 그곳으로 달려갔고 오카리나로 술법을 펼쳐 아기와 자신을 보호한 뒤 아기를 안고 병원 창문을 통해 탈출했습니다. 사건이 일단락됐지만 츠나데는 호카게로서 신원불명의 소년을 마을에 계속 두는 것을 고민할 수밖에 없었고 나루토가 자신이 책임지겠다며 부탁하자 이를 허락해줬습니다. 그렇게 나루토와 소년은 계속 붙어다니게 되었고 나루토는 이름도 기억하지 못하는 그 소년에게 멘마라는 이름을 지어주었습니다. 비록 두 사람이 함께한 시간은 짧았지만 나루토는 멘마의 성정이 자신이 만난 그 누구보다 착함을 알 수 있었습니다. 오히려 나루토가 지칠 정도로 정의감과 친절이 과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나뭇잎 마을의 닌자가 피를 흘리며 하늘에서 떨어졌고 정체불명의 적의 습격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때 멘마는 오카리나를 불기 시작했고 오카리나 소리를 들은 나루토는 전신의 힘이 폭발적으로 증가됨을 느꼈습니다. 증폭된 힘으로 적을 쉽게 포획하나 싶었지만 적은 바꿔치기를 이용해 이미 도주한 상태였고 나루토는 이 사실을 츠나데에게 보고했습니다. 츠나데는 적을 놓친 것보다 멘마의 능력에 더욱 깊은 관심을 보였습니다. 나뭇잎 마을 인근에 있는 소국 바테나라에는 악기를 촉매로 술법을 사용하는 일족이 존재했으며 사스케가 마을을 탈출했을 때 시카마루와 싸운 타유야 또한 이와 같은 능력을 사용했기 때문입니다. 거기에 바테나라는 오로치마루가 소리마을의 터전으로 삼은 곳이었기에 츠나데는 멘마가 악인이 아닐지언정 적일 가능성도 배제할 수는 없었습니다. 그래서 멘마가 자신의 기억을 되찾고자 바테나라에 가고 싶다고 말했을 때 츠나데는 네지와 텐텐을 붙이는 조건으로 이를 허락했습니다. 네지와 텐텐은 츠나데로부터 이에 관한 사실을 전부 들은 상태였고 그 때문에 멘마를 신뢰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네지는 멘마를 시험했습니다. 그런데 네지의 최고 속도를 멘마는 아주 가볍게 따라붙었고 일부러 미끄러 떨어졌을 때에도 여유롭게 네지를 구해냈습니다. 때문에 네지는 자신의 스피드를 아득히 뛰어넘고 특별한 능력을 사용하는 멘마를 더욱 의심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다 갑자기 이상한 냄새를 감지한 일행들은 냄새의 근원지를 찾아갔는데 그곳은 화재로 인해 황폐해진 어느 마을이었고 외지인을 향한 경계심이 가득한 원주민들이 숨어 살고 있었습니다. 그들의 리더 나는 나루토 일행에게 마을을 떠나달라 강경하게 말한 뒤 그 자리를 벗어났지만 마을 소녀 두 명이 따로 나루토 일행에게 찾아와 마을을 구해달라 부탁했습니다. 이 마을은 바테나라 국경지대로 마을 뒷산에 광산이 있던 탓에 나름 풍요로웠습니다. 하지만 국가 간의 약정으로 인해 비무장지대가 된 탓에 결국 광산의 금을 노린 도적들의 침략을 받게 되어 마을 사람들의 삼분의 일이 죽고 남은 사람의 반은 마을을 버리고 도망가는 바람에 현재는 마을도 황폐해지고 저항할 힘도 없는 상태가 된 것입니다. 거기에 후키라는 어린 소녀는 도적에게 부모가 살해당한 것을 본 충격으로 말을 할 수 없게 되기까지 했습니다. 그 때문에 외지인인 나루토 일행에게도 경계심을 가졌던 것입니다. 사연을 들은 멘마는 이 마을에 남기로 했고 나루토 또한 멘마의 의견에 동참해 마을 사람들을 도와주는 선택을 했습니다. 물론 네지와 텐텐은 반대했지만 그들의 완고한 결심은 꺾을 수 없었습니다. 멘마와 나루토는 도적들이 다시 침입할 것을 우려해 울타리를 만들기 시작했고 마을에서도 처음엔 신경 끄고 나가라 했었지만 쉬지 않고 계속 울타리 작업을 진행하는 두 사람의 모습에 하나둘씩 합류해 함께 울타리를 만들어 나갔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적이 나타나자 작업은 취소하고 나루토 일행은 전부 적을 추격하기 시작했고 멘마의 오카리나가 더해지자 상황이 이롭게 흘러가고 있었지만 갑자기 난이 직접 복수하겠답시고 나대는 바람에 멘마가 그를 지켜주는 과정에서 등에 큰 상처를 입게 되었습니다. 난은 멘마를 향한 미안함에 마을로 옮겨 그를 치유해줬습니다. 그런데 멘마의 문신을 본 난은 치료를 멈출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 문신은 마을을 습격한 도적들의 동료란 뜻이기 때문입니다. 멘마는 어린 시절 부모를 잃고 신의 일족에 거둬들여져 그들의 손에 자랐습니다. 신과 멘마가 속한 일족은 비록 작은 일족이었지만 소리를 이용한 특별한 능력을 사용한 만큼 긍지만은 높았었습니다. 하지만 바테나라의 소리마을이 생기게 되면서 일족의 인재들은 하나둘씩 일족을 버리고 소리마을로 터전을 옮기기 시작했습니다. 아마 타유야도 그중 하나가 아닐까 싶습니다. 그로 인해 그들의 규모는 더욱 축소되어 마을의 의례가 끊기게 되었고 결국 닌자로서의 긍지를 버리고 도적이 되는 길을 선택했습니다. 그러다 국경지대 인근에 금광산이 있다는 소식을 들은 신은 마을 사람들을 내몰고 금광산을 차지하려 했으나 그들의 저항이 생각보다 강하자 결국 학살극을 자행했습니다.
하지만 멘마는 동료들의 행동이 마음에 들지 않았고 동료 중 한 명이 어린아이의 아버지를 아이가 보는 앞에서 죽인 뒤 아이까지 죽이려 하자 참지 못하고 결국 동료를 배신했습니다. 그리고 집안이 무너져 절벽에 떨어지려는 후키를 구해준 뒤 멘마가 절벽에서 떨어져 의식을 잃게 되었고 그것을 우연히 나루토가 발견해낸 것이었습니다. 나루토에게 구해진 뒤 멘마는 죽어간 마을 사람들에 대한 죄책감으로 기억을 지우는 술법을 사용해 스스로의 기억을 봉인했으나 기억상실은 일시적이었고 몇 시간 뒤 바로 기억이 돌아왔습니다. 그래서 멘마는 죄책감을 지우고 더 이상 무고한 피해자가 발생하는 일을 막고자 나뭇잎의 힘을 빌려 도적단으로 변한 이전의 동료들을 물리치는 계획을 짰고 그 때문에 계속 기억을 잃은 연기한 것이었습니다. 나는 멘마의 정체를 알게 되자 치료를 멈추고 죽이려 했습니다. 하지만 죄를 기억하지 못한 멘마를 죽여봐야 의미 없다는 네지의 말을 듣고 멘마가 기억을 되찾을 때 결정하기로 마음먹고 멘마를 치료해줬습니다. 정신을 차린 멘마는 다친 몸으로도 공사를 계속 진행했지만 도적들에게 아버지를 잃고 목소리까지 잃은 후키와 다른 사람들은 멘마를 용서할 수 없어 멘마에게 돌을 던졌고 멘마는 그들에게 엎드려 사죄한 것 말고는 할 수 있는 것이 없었습니다. 그때 신이 동료들을 이끌고 마을을 습격했고 멘마와 나루토 일당은 재빨리 전투태세를 취했습니다. 신이 피리를 이용해 나루토 일행을 속박하자 멘마는 오카리나로 상세의 소리를 펼쳐 속박을 풀어줬고 그 때문에 전황은 유리하게 흘러갔습니다. 나루토는 멘마에게 다가와 신을 제외한 잔당은 전부 해치웠다 말했지만 멘마는 안심할 수 없었습니다. 마을 사람들이 끝까지 마을을 버리지 않을 때 신이 사용할 최후의 수단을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강의 상류에는 수원 확보를 위한 둑이 있는데 그 둑을 부수고 폭류를 일으키면 마을 전체가 잠기게 되는데 신은 그 방법을 사용하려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신은 광산에 있는 기폭차를 이용해 광산을 무너뜨리고 무너진 토사로 폭류를 막으려는 묘안을 떠올렸습니다. 부상을 입은 멘마는 나루토에게 자신을 업고 광산에 데려달라 부탁했고 나루토는 멘마를 업고 광산을 향해 달렸습니다. 멘마는 나루토에게 업혀가면서 자신의 과거와 그리고 기억을 잃지 않았다는 사실까지 전부 고백했습니다. 나루토는 그동안 자신에게 거짓말을 한 멘마에게 화가 났지만 직접 광산 안에 있는 기폭차를 터뜨리려는 멘마의 각오를 보자 화를 낼 수가 없었습니다. 멘마는 나루토에게 오카리나를 쥐어주며 신을 꼭 처리해달라 부탁하고 광산으로 들어갔고 광산 안에 있는 기폭차를 발동시켜 신의 계획을 저지했습니다. 나루토는 멘마의 희생에 슬퍼할 새 없이 도주하는 신을 추적했고 나선환을 적중시켜 신을 쓰러뜨렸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멘마의 희생 소식을 듣고 용서는 물론 그를 향한 고마움과 미안함을 갖게 되었고 나뭇잎으로 복귀한 나루토는 멘마와 함께 먹기로 했던 라면을 먹으며 그를 회상하는 것으로 이야기가 끝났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은 멘마하면 얘보다 얘가 먼저 떠오르신 분들이 대부분일 것입니다. 한정 츠쿠요미 세계의 나루토, 평행세계의 나루토라고 해야 할까나. 무튼 그의 이름도 멘마지요. 그래서 다음 영상은 정식으로 미나토의 성을 물려받은 나미카제 멘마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끝!